오사카 야키니쿠 맛집 키타마츠에 다녀왔어요. 룸도 있어서 프라이빗하게. 첫 스타트는 소금물 등심. 첫 고기는 직접 구워주시더라고요. 그 냄새부터 미쳤다. A 플러스 고베와규 야키니쿠 미쳤네요. 퍼포먼스 대박 대박. 우와 소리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우니 초밥. 신선하고 맛있었어요. 이후부터는 직접 구워 먹어요. 검은 소금에 찍어 먹기. 다진 파가 들어가 있는 우설. 다음은 트러플 계란찜이 나왔습니다. 위에 트러플이 듬뿍 올라가 있어요. 연기와 함께 나타난 이것은 마블링 대박! 고베규 안심! 그 미쳤다! 진짜 감동적인 맛이었어요. 코스 구성에 트러플 솥밥까지 포함이에요. 호르몬 이 종과 양념구이. 마지막 고기라서 좀 아쉬웠어요. 다음은 후식 냉면. 한국과는 다른 비주얼과 맛이 독특했어요. 마무리로 샤베트까지. 입안 상큼하게 마무리. 너무 만족스러웠던 야키니쿠 키타마츠.